사랑이 이루어지는 선다방 오픈하겠습니다.
어?
아직 안 오셨나?
내시 소개팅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잠깐,
예?
잠깐 가만히 있어.
네, 왜 그러세요?
가방 내놔.
아, 왜 이러세요?
가방 내놔!
오!
제가 걸어드리겠습니다.
가, 가방 걸어주시는 거였구나.
왜? 나는 여자 가방 걸어주면 안 되니?
예? 돼요, 돼요. 어, 여, 여보세요? 나 지금 소개팅 중인데 아, 지금 배터리도 없거든? 나중에 전화할게.
뭐 하는 거야?
예?
주문하게!
아! 아, 죄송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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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죄송해요.
예, 보조 배터리로 충전하십시오.
네?
내 지갑 주소.
지갑에, 지갑에 피가 묻어있어. 와이 디 지? 어, 이거 이니셜 같은데 이게 뭐지?
연두 거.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연두는 분홍색을 좋아했어.
네?
연두는 떡볶이도 좋아하고.
연두가 누군데요?
<laughs> 제가 연두입니다. 연두해요. 연두해요. <laughs>
연두, 연두 하세요, 연두 하세요. 가방은 왜 이렇게 또 큰 거야? 무섭게 진짜.
뭐라 그랬어? 가끔 그런 호기심은 사람을 굉장히 외롭게 만들지.
예?
가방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
아니요.
망치,
어? 어?
톱,
어? 뭐, 뭐야 이게?
몽키 스패너, 날카로운 송곳까지.
아,
어디 하나 골라봐.
아 싫어요, 저 못 아, 망치요, 망치.
빨리 골라! 당신은 단단한 성격의 소유자군요. 평소 리더십이 많은 당신, 사람에게 굉장히 이쁨을 받는 타입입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어, 더워. 아, 더워.
뭐 하는 거야?
건조해서 뿌렸어요. 죄송합니다.
뭐라고?
죄송해요. 제가 진짜 건조해가지고 제 건조한 걸 못 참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이고, 마스크팩입니다. 에스케이투 거. 예, 요거, 요거. 오해를 하셨군요.
저 죄송하지만 용진 씨랑은 잘 안 맞는 것 같아서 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만히 있어.
나 이렇게 성스러운 사람 만들어야겠어? 방금 뭐라 그랬어?
아, 집에 가야 될 것 같다고요?
방금 뭐라 그랬어?
집에 가야 될 것 같다고요!
그렇다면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어, 되게 매너 있으시고 자상하신 것 같아.
여섯 시 소개팅은 좀 잘 돼야 될 텐데요.
예 선생! 예 선생! 예 선생! 예 선생! 예재형 씨죠?
죄송합니다.
어디가?
예.
제가 바로 여섯 시 소개팅녀 독전의 진서연이에요.
어, 예, 예, 뭐 하시는 거예요?
비염이 있어요.
아이고야, 이거 사람 아닌데. 아이고야.
예 선생, 나 예 선생한테 궁금한 게 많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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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물어보세요. 예, 예.
예 선생은 무슨 일을 하는 사람인가?
예. 아, 저 사실 그 중학교에서 그 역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역사 선생님?
네네. 아이고야, 이거 뭐, 아, 아, 예, 예, 왜, 어, 몸 안 좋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역사 선생님, 아, 역사 선생님 너무 야해요.
몸이 많이 안 좋으신 것 같은데? 아니, 그게 뭐가 야해요?
역사는 밤에 이루어지잖아요. <laughs>
저기요!
예.
이거 도라이 만든데?
아, 예.
학생들 가르치기 좀 힘들지 않아요?
아니, 뭐 힘들어도 뭐 보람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애들 사람 많이 만들었. 예? 왜 자꾸 스스하스 에프킬라예요?
아, 아, 진짜 예 선생!
아, 나 진짜 똥 밟았네, 똥 밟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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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감당해줄 남자가 없나 봐.
어, 예, 가방을 놔두고 갔어요.
잠깐,
어, 뭐야 이거 노래? 뭐야?
너 마음에 든다.
너 지금 시비 거는 거야?
아, 이왕 온 거 질펀하게 한번 놀아보자.
에, 뭐야 얘 프로품바야 뭐야 너?
<laughs> 왜 그래? 한번 놀자.
에, 이거 가방 버려야겠다 이거 그냥.
<laughs>
아, 가겠습니다.
아, 앉아봐, 앉아봐.
어, 왜 이래 이거?
마음에 들어서 그래. 오늘 한번 놀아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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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에스케이투 비테라 마스크 아니야? <laughs> 아, 이거 진짜네.